진짜 실제 무당 같았다. 이 일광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한 황정민 배우가
너무 많이 놀랬고, 이 배우들이 이만큼 노력을 하면서 그 역할에 우리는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아, 저 사람이 저런 역할을 하나 보다, 좀 잘하네, 아, 멋있다, 좀 비슷하다 이랬는데, 그래서 사실은 이 진짜 시뮬레이션은 한번 리허설을 하고, 한번 붓당에서 리허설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현장에 바로 갔어요. 현장에 가서 리허설을 딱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풀샷으로 끊지 않고 한 번에 끝냈습니다.
나홍진 감독님이랑은 처음 작업을 하신 거예요. 어떤 인연으로 만나게 되셨어요?
나홍진 감독이 그때 이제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무속적으로 영적인 어떤 이런 영감을 얻어가지고 많은 자료를 모으고, 그 다음에 이걸 찍기 위해서 스님도 만나보고 법사도 만나보고 무속인도 만나보고 솔직히 한 200명 가까이 만나봤대요. 그래서 건너 건너 아시는 분한테 연락이 와서 이게 영화 감독이 이제 한번 뵙고자 한다 연락을 해서 이제 한번 집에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누구다라고 명함을 주시면서 인사를 하시고, 그 옆에 이제 PD분 되는 분, 작가 되는 분 이렇게 두세 명이 같이 오셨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하고 인연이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농담 삼아 뭐 점을 좀 봐주실 수 있냐, 뭐 나는 사주가 이런데 어떠냐, 내가 이걸 하면 성공하겠냐, 가볍게 라이트하게 이제 처음에 차를 마시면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자기가 사실은 많이 만나고 왔다. 그래서 건너 건너 들어서 여기까지 무례하게 찾아오게 됐는데, 당신이 궁금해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트리트먼트를 제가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인연이 그때부터 시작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 영화를 찍기 위해서 악사 부분이나 그 뒤를 이제 연예인을 받쳐주는, 주인공을 받쳐주는 부분들이 이래 연출자로서는 좀 힘든 부분이 있어서 저희들 제자들이 직접적으로 들어가고, 무구 같은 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상차림이나 그 굿의 전반적인 것들을 저희들이 거의 90% 이상 저희들이 만들어서 들어갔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영화 초반부였는데 그 처마 밑에 달려있던 그게 어떤 의미?
그 부분은 악의 씨앗이고 열매라고 해서 어떤 주술적인 의미로서 이렇게 품고 있는, 그리고 그 악의 씨앗을 이제 이렇게 상징하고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처마 밑에 걸어두고 이 집에 우환과 어떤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어떤 시너지 효과를 주기 위해서 그 집안에 뭔가 내포된 음산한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걸 그렇게 이제 화면적으로 보이면서 감독님하고 얘기하면서 이제 그 신호비 완성이 된 거죠.
보지 마라. 어? 이씨.
극중의 인물이 무명이죠, 무명.
네, 무명.
무명. 그 인물은 토착신인 건가요?
그렇죠. 샤먼으로 따지면 선왕신이라고 봅니다. 그 마을을 지키고 있는 수호신, 또 내지는 선왕신. 동네에 이제 수호를 하고 많은 마을의 안녕을 빌고 그 마을을 지켜주는 하나의 어떤 수호신으로서 그 문명이라는 사람이 그 마을에 이제 토착신으로서 이제 존재하는 그런 인물이었죠.
그 무명 같은 경우에는 군복을 입고 있거나 망자들의 물건을 하나씩 챙기고 있더라고요. 그 무명이라는 인물.
네네.
그 이유는 어떤 이유?
우리가 보통 영가들이 갈 곳을 잃으면 선왕에다가 많이 걸린다 그러거든요. 이게 선왕당 나무 가지나 이런 데 영혼들이 깃든다 그래요. 그래서 어찌 보면 선왕이라는 것도 제당 제시를 마련해 놓고 마을의 안녕을 비는 하나의 어떤 수호신이기 때문에 이 힘든 영혼들이 갈 곳이 없으면 인간들이 위로해 주는 곳에 정령들이 머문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거기에 이제 이렇게 죽은 사람 저렇게 죽은 사람들의 영가가 있다면 선왕에는 여러 가지의 정령들이나 영혼들이 걸쳐져 있다라는 걸 내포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그렇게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토착신이라는 경우는 예전 뭐 조상 때부터 쭉 있었던 거죠.
그럼요. 지금도 당산나무 아래 옛날에 제를 지냈지만 제는 지내지 않고 있지만 당산나무 같은 거라든지 큰 바위, 그 다음에 자기 고을마다 수호를 하는 이런 나무나 아니면 작게나마 뭐 마을회관 옆에 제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남아있고, 곳곳마다 이 정령들을 위해서 깃들어 놓고 자기 마을마다 이렇게 다 비는 곳이 있습니다. 아직도 많이, 많이 있지요.
지금 뭐 영상 중에는 이제 뭐 마을 사람들한테 많은 증상들이 나왔지만 지금 종구 딸 효진한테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어요.
네.
영화상에는.
네네.
왜 굳이 이 딸 친구한테 가게 된 건가요?
우리가 보통 이제 종군의 집에서 아까 우리가 악의 열매가 열려 있듯이 이미 예견을 했었고, 또 영이라는 게 가장 맑고 깨끗한 아이한테 전달이 좀 빨리 되는 편이고, 또 그런 아이들이 영적 존재가 들어오거나 정령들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빙의 쪽에 뭔가 들어오면은 이 가위 눌림이 심하거나 이게 정말 내 생각인지 무슨 생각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통을 좀 감내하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어린아이들은 있는 그대로를 표현하기 때문에 이 영가의 영적 존재가 얼마나 심하게 들어왔는지, 또 내지는 이 영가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서는 좀 더 다이나믹한 몸짓이나 영적인 존재의 힘에 의해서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는, 좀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설정을 좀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많은 기사를 통해서 저도 접해봤는데 진짜 실제 무당 같았다. 이 일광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한 황정민 배우가 와, 어떻게 저렇게 실제로 저렇게 잘할까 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실제로 촬영 현장에서는 어떠셨나요?
황정민 씨 촬영 현장에서는 굉장히 잘했고요. 이제 첫 만남이 조금 많이 좀 어색했었어요. 왜냐하면 감독님은 자기가 피드백을 받은 게 이제 무속인 조현우이기 때문에 자문자한테 가서 이 굿을 배우는 게 어떻게 했느냐라고 조언을 했었지만, 저희들하고 손을 닿기 이전에 선후배 간에 그런 분들이 계셔서 처음에 이 곡성을 하겠다라고 컨택이 되고 난 뒤부터는 거기서 자료 수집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 감독님이 또 이제 황정민 씨가 움직이는 데 있어서 그쪽에서 피드백을 받더라도 자문이 우리가 여기다 보니 자문자를 한번 만나보는 게 어떻겠느냐 해서 이제 만나게 됐었어요. 만나게 됐었었는데 이제 황정민 씨도 우리 그 감독님처럼 질문이 많았어요. 과연 자기가 해낼 수 있었을까? 상당히 매력적인 역할이긴 한데 한 번도 접해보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때까지 나왔던 무속 영화나 드라마는 뭐 신당이 있고 거기에 앉아서 방울 흔들고 점을 보고 색동옷을 입고 뭐 넌 말이야 이랬어 저랬어 하는 게 전부였고, 그 다음에 주술적인 의미에서는 어떤 행사를 할 때는 뭐 북이나 치고 장구나 치고 그냥 이랬는데, 이거는 전반적으로 온몸으로 신들린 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부담감이 굉장히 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 만났을 때 제가 황정민 씨한테 대답한 거는 어떤 누구의 피드백을 받아서 그 사람을 흉내내기보다 당신이 갖고 있는 연기력으로 만약에 당신한테 신이 내렸다면 가정을 하고, 당신이 만약에 신을 받는 제자라면 아니면 신들려 있다면 황정민 씨만이 표현할 수 있는 그 신의 몸짓이 있을 것이고 몸부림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그런 형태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을 때 황정민 씨가 아, 이게 정답이다. 아, 누구의 뭐 황해도 이북굿을 흉내를 낸다든지 강원도 굿을 흉내를 낸다든지 어떤 강신무나 아니면 세습무의 어떤 걸 가져와서 아무리 자기가 해봐도 이거는 그 사람의 것이지 자기 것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선생님하고 얘기를 더 해보고 싶은데 선생님의 굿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제갓집한테 얘기를 하고 이제 굿판에 이제 날짜를 정해서 황정민 씨가 직접 오셨어요. 굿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 한 거리가 딱 끝나고 황정민 씨가 옆방으로 왔더라고. 제가 쉬고 있는데, 아, 선생님 진짜 너무 많이 놀랬다. 뭐에 내가 필이 꽂혔는지는 몰라도 저 굿판에 여러 번 가서 구경도 했고 또 자료도 얻었고 영상도 많이 봤고 그랬는데 이런 생동감이나 실질감이 있는 거는 처음이었다. 그래서 내가 자문을 얻는 곳이 있는데 내가 선생님한테 직접 사사를 받고 싶다라고 정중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 마인드라면 나도 좋다. 나도 무속 자문을 하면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영적 감각을 본인한테 주고 싶다. 그래서 우리가 연습을 좀 많이 했어요. 연습이라는 게 매일 모여서 그 행위를 연습한 게 아니고, 행위를 연습을 많이 하면 습이 들잖아요. 그래서 많은 얘기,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할 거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션을 할 거고, 이런 곳은 이런 게 이런 게 필요하고라는 얘기를 한 2달 가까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놀랬고, 이 배우들이 이만큼 노력을 하면서 그 역할에 우리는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아, 저 사람이 저런 역할을 하나 보다. 좀 잘하네. 아, 멋있다. 좀 비슷하다 이랬는데 그 수없는 진짜 노력을, 피나는 노력을 한다라는 거를 제가 그때 황정민 씨를 통해서 알게 됐고, 이 영화를 찍는 모든 사람들한테 내가 참 감동이었다라고. 그래서 사실은 이 진짜 시뮬레이션은 한번 리허설을 하고, 한번 붓당에서 리허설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현장에 바로 갔어요. 현장에 가서 리허설을 딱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풀샷으로 끊지 않고 한 번에 끝냈습니다. 이제 황정민 씨가 이제 그 온몸으로 타고 들어오는 그 연기의 영적 그 느낌을 그대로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조금 인간적인 접신도 좀 필요했었거든요. 완전한 이런 영적인 접신이 아니라 우리가 필이라 그래야 되나, 몰두할 수 있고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위해서 방울도 진짜 내가 쓰는 방울을 줬고, 신기물을 줬고, 부채도 제가 직접 백부채에다가 부적을 써서 조금이라도 그 기운을 황정민 씨가 받을 수 있게끔 해드렸거든요. 근데 너무나 그걸 표현을 잘 하셔서 굉장히 그 부분이 조금 임팩트가 강하다 그래야 되나, 지금도 남는 게. 황정민도 그렇지만 그 지금 외지인, 타지인에서 들어온 일본인도 자기가 어떤 무속적인 샤먼의 그 기운을 받기 위해서 양쪽의 장면들이 나오면서 이쪽에서 빌고 있고 이쪽에서 빌고 있는 거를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 토굴에서 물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그 토굴에서 부적이라든지 어떤 재물이라든지 그 다음에 사진, 뭐 피 묻은 어떤 옷가지들을 놔두고, 그래서 황정민 씨가 지금 이 외지인의 그 주문과 주술을 이겨내기 위해서 양쪽에서 같이 장면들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그때 아마 그런 장면들을 보니까 우리가 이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지만 황정민 씨도 우리가 그 부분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쓰면서 기운끼리 충돌을 하고 기운끼리 이제 티격이 나는 다툼이 나고, 그 다음에 점점 점점 고조되면서 보시는 분들이 뭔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 두려움과 불안불안한 공포감을 조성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그렇게 준비해서 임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영화의 전반적으로 영화를 딱 보고 나면 토착신과 그다음에 이제 나쁜 신, 악귀의 대립이었는데 사실은 이 선과 악으로 구분을 할 수 있는 건데 그냥 일반인, 저희 같은 일반인은 선과 악을 구분을 할 수는 없잖아요.
있어요. 영적으로 보려고 하면 안 되고 들으려고 하면 안 되는데, 내가 손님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게 선은 양심이고, 악은 사심이다.
51%의 양심이 있다면 우리는 늘 고민하고 선택하는 거에 있잖아요. 부모님한테 잘 계시지도, 우리가 잘 있지도 않는데 전화해서 아, 나 잘 있어. 밥도 안 먹고 뭐 배도 고픈데 너 밥 먹었냐 이러면 아유 밥 먹고 다니지 라고 얘기하는 하얀 거짓말들도 어찌 보면은 선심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선과 악의 구분은 51%의 양심과 49%의 사심이라고 봐요. 그 1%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엄청나게 눈치를 보고 엄청나게 하고 나면 양심에 지리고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꼭 영적으로 눈으로 보고 뭐 어떤 영가들에 대해서 판단하기 이전에 그냥 평소에도 저희들이 늘 제자들한테도 하는 말이, 네가 이 일을 하고도 떳떳하면, 네 양심이 편하면 그건 네 천심인 거고 선한 신인 거고, 네가 이걸 했는데 계속 생각나고 집에 가서 찝찝하고 내가 왜 그랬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사심이고 악귀가 붙기 좋은 그런 마음이다. 그러면 이 1%를 닦아내기 위해서 항상 음과 양의 조화는 반반이 있기 때문에 너가 더 많이 닦아서 아니면 구분하기 위해서 맑은 해양과 좋은 이렇게 기운으로, 아 그렇지 내가 손해보더라도 이건 아니지, 그리고 빨리빨리 털고 그 다음 이런 부분은 뭐 잘못된 부분은 바로 잡고 가는 게 아마도 우리가 보통 신령님을 모시고 가거나 이 악신과 선신을 구분할 때 마음인 것 같아요.